안녕하세요. 저는 카이 글로벌 청년 창업 보육센터 대표 데이빗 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스타트업은 다윗과 골리앗에서 다윗과 같이 연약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대기업과의 싸움에서 자본금 5억을 가지고 거대한 자본금 대기업을 이긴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스타트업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귀한 사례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CNT테크의 전화성 대표와의 만남이 더욱 귀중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봅니다. 이제 전화성 대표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먼저 우리 전화성 대표님 인사 간단하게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NT테크의 전화성 대표라고 합니다. 저는 2003년도에 이제 CNT테크 회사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외식 주문중개 플랫폼, 요즘에는 푸드테크 플랫폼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뭐 치킨, 피자, 족발, 보쌈, 햄버거, 도시락 이런 모든 배달을 저희 플랫폼을 이제 통해서 처리를 하고 있는 이제 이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1년에 처리하는 이제 배달 건수가 한 3천만 건, 그러니까 금액으로 따지면 한 1조 가까운 어떤 배달 물량을 저희 시스템, 저희 IT 기술로 처리를 현재 지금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는 뭐 2003년에 이 회사를 만들 때 굉장히 그래도 은혜롭게도 2003년에 교회 다니면서 이 회사를 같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늘 하나님 안에서 시작을 했고 지금도 하나님 안에서 늘 나아가는 회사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경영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벤처 1호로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예수를 믿지 않은 상태에서 카이스트 벤처 1호로 큰 성공을 거두셨어요. 그때 상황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이제 2000년에 사실 첫 창업을 했어요. 2000년 3월에 대표이사가 됐으니까 그 전에 이제 CNT테크 창업하기 전에 한 3년 4개월 정도를 카이스트 상대 벤처인 SL2라는 회사를 이제 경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네, 학생 신분이었습니다.
학생 신분에서. 예.
당시 석사 1년차에서 2년차 넘어갈 때였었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회사는 그냥 정말 세상적으로 만들었고 세상적으로 경영을 하다가 세상적인 일로 이사회에서 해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 카이스트 학내 벤처들이 대부분이 이제 석사를 마치면서 많이 창업이 됐는데 보통 석사 마치고 박사를 가면 군대를 보통 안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과기부에서도 카이스트 이제 학내 벤처를 장려하는 뭐 조례가 발표되기도 하고 그 제도 때문에 많이 창업을 했는데 벤처 붐이 꺼지면서 갑자기 이제 애매하게 군대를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상황들이 나왔었고 저희 회사도 이사회가 열리면서 정말 다 그 군 사건이 벌어지고 일주일에 제가 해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갑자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되고 또 해임되면서 일부 지분은 뭐 exit을 되게 싼 가격에 하긴 했지만은 굉장히 불리한 조건으로 다시 회사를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시름시름하다 병원에 입원했었거든요. 입원을 했었는데 뭐 병원에 입원해서도 뭐 이게 그 뭐 이렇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회복이 안 되는데 그 의사 선생님께서 지금 제가 다니는 교회 장로님이신데 도저히 뭐 어떻게 방법이 없고 그냥 그 교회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주위에 처음으로 교회를 가게 됐고, 근데 그때 그래도 제가 회복할 수 있었던 하나의 이제 그 기독교의 정신 중에 하나가 원래 다 네 게 아니다. 다 주님 건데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어제 주님 거, 제 주님 주셨다가 잠깐 이렇게 그럴 수도 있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그 얘기가 되게 큰 위안이 되더라고요. 이게 원래 내 게 아니었었구나 라고 하면서 그 교회를 다니면서 극복을 했는데 뭐 사실 교회 간 첫날부터 막 신앙이 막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이제 교회 가면 근데 마음은 편하더라고요. 교회에 들어가 있으면은 아, 원래 주님 거였지 하면 마음이 편한데 집에 오면 힘들고 뭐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교회를 더 자주 가게 됐죠. 가면 안 힘드니까. 근데 그렇게 나가다 보니까 뭐 교회 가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새벽기도 그때 또 매일 나갔었거든요. 그러면서 신앙이 자연스럽게 생겼고 신앙이 생기면서 이 CNT테크를 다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CNT테크는 처음에 만들 때부터 철저하게 아, 이건 주님 회사였다. 주님 회사이다 라고 이제 선포를 하고 차근차근 회사를 이제 키워왔죠.
다시 말해서 카이스트 벤처 1호로 성공했을 때는 주님을 못 만났다가 자기가 세운 회사에서 쫓겨나는 아픔을 겪고 나서 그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고 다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과 성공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깨달음을 얻었는데, 그러면 그 실패를 통해서 배운 교훈이 그때는 아픔이었지만 지금은 엄청난 그 보양분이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도 뭐 저희 가족이나 또 직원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그 주님의 계획은 근시안적인 인간의 사고나 시각으로는 깨닫기 되게 어렵다. 결국 그 주님 안에서 있는 주님이 보는 시간 자체가 사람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어려웠었던 일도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은 하나의 그게 굉장히 중요한 귀한 일이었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다. 이런 원리를 이제 저도 깨달았고 주변에 많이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회사에 어떤 일이 있으면은 그게 인간의 시각으로 지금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그 부분들이 결국은 합력해서 주님이 의도하신 선을 이루어나가는 그런 과정이다. 이런 믿음은 변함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하시고 있는 이 CNT테크의 주력 분야가 이 틈새 시장을 개척해서 대기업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상황을 좀 얘기 좀 해주실래요?
CNT테크 설립 전에는 그냥 뭐 피자나 치킨이나 광고는 뭐 사진이나 나올 뿐이지 이게 뭐 대표번호 이런 게 없었거든요. CNT테크 설립 이후에 대표번호가 나왔죠. 그리고 홈페이지도 원래 홈페이지는 홈페이지일 뿐이었는데 CNT테크 설립 이후에 홈페이지에 주문이 가능한 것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광고의 직관성을 높이면서 매출이 발생하는 효율을 높인 게 저희 플랫폼의 기능이었었죠. 이 기능 자체는 결국 그 시장의 광고의 직관성이 떨어진다라는 문제를 사실 해결을 한 거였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시장에 진입하게 됐고 저희 사업 모델이 선투자형, 먼저 이제 투자를 하고 주문 건당 수수료를 장기적으로 받는 모델이기 때문에 시장에 되도록 이제 비교적 빨리 들어간 편이죠. 근데 그 모든 시장이 어떤 시장이 개척이 돼서 안정기에 들어서려 하면은 보통 대기업이나 중견기업들이 이제 진출을 많이 합니다. 저희 시장 같은 경우에도 케이티가 사실은 이제 시장 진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이 시장 진출과 케이티와의 어떤 경쟁에 대한 제 그냥 또 간증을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사실 제가 이제 회사를 만들어 놓고 군대를 갔습니다. 회사를 만들어 놓고 어머니께 회사를 맡기고 군대를 갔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제 장교로 갔기 때문에 이제 회사와 소통은 가능한 상태였었죠. 근데 이제 회사가 어머니가 맡아주신 그 기간 동안에 회사 사업이 원래 생각대로 잘 안 되잖아요. 여러 가지 변수가 생겼고 한 5억 자본금으로 만든 회사가 10억의 빚을 지게 됐었습니다. 10억 가까운 빚을. 근데 결국 그 빚을 제가 군생활 중반에 주말마다 이제 장교, 그러니까 이제 육군본부에서 장교로 근무했기 때문에 주말에 회사로 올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말마다 회사로 와서 그 생산성이 떨어져서 생긴 많은 적자의 폭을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이제 개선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에 많이 회자되는 인공지능 기술을 이제 활용을 했었는데, 그 판매량을 예측을 해서 적정한 상담사를 앉혀놓고 또 상담사들이 최적의 생산성을 끌어낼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촉진시켜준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저도 솔선수범해서 같이 상담사들이랑 전화를 받으면서 생산성을 거의 2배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군생활 한 반 동안에 이제 빚이 거의 10억 가까이 졌었던 빚이 나머지 반 동안에 그 빚을 다 상환을 했으니까 그 상당히 굉장히 기적적인 일이었죠.
음, 음, 음,
그때도 이제 결국 그 군생활 나머지 기간 동안에 주말마다 회사에 굉장히 강력한 생산성 혁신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했었죠.
음,
근데 그 위기가 없었으면 그 프로그램을 만들 이유가 없었었는데 결국 그 프로그램을 만들고 나서 제가 전역을 했거든요.
음,
전역을 했었을 때는 이미 빚도 없었고 회사가 이제 좀 굉장히 강해진 상태였었죠. 근데 그 상태에서 KT가 갑자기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KT하고 저희가 3년을 경쟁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군생활 동안 빚을 하도 많이 져가지고 회사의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였고 기술력이 좋은 상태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생산력과 기술력이 좋은 상태에서 한 10억 정도의 자본으로 KT가 거의 200억 가까운 자본과 경쟁을 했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제 KT가 들어와서 시장이 막 넓어졌거든요. 같이 영업을 하니까. 시장이 넓어진 상태에서 결국 저희가 이기고 KT가 철수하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 이제 90% 이상으로 하나의 그 플랫폼을 저희가 거의 독과점하게 되는 그런 이제 좋은 강소기업이 된 겁니다.
음, 음,
2003년에 이 회사를 만들고, 그리고 회사를 만들자마자 군대를 가고, 그게 시련이잖아요.
음,
인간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음,
그리고 군대가 있는 동안에 또 10억의 빚을 또 시련이잖아요.
음,
그리고 군대 전역하고 또 KT가 또 들어와, 이거 또 시련이잖아요. 시련이 계속 있었었는데 결국 한 7년 이후에 그 뒤를 돌아보니 하나라도 없었으면 안 되는 일들이었더라고요.
음,
결국 이 모든 안 좋은 일들이 합력해서 결국 큰 선을 이루게 됐고, 그 결과로 저희가 또 뭐 많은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모두 늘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했지만은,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회사는 주님의 합력의 선 안에서 뭔가 하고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 좋은 일은 결국은 좋은 큰 선을 위한 디딤돌이다라는 믿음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사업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런 에피소드를 제가 들었어요. 직접 본인이 치킨집을 열어서 이렇게 그 전단지를 붙이고 그래서 시장 조사를 직접 하면서 KT와의 싸움에서 실질적으로 이길 수 있었다는데 그 일화를 한번 잠깐 소개 좀 해주실래요?
네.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저희랑 KT랑 경쟁했던 시장이 이제 주로 피자 치킨 시장이었는데, 이 피자 시장과 다른 치킨 시장에 대해서 문제의 본질을 알 수가 없더라고요. 피자 시장처럼 접근해도 계속 이게 플랫폼이 시장에 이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 그 방향을 세운 게, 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치킨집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 치킨집을 집 앞에 하나 싸게 제가 직접 열어가지고 정말 닭을 튀기고 배달을 하고 이런 일들을 제가 경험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매장이 있으면서 혼자 튀기고 배달하고 할 수 있는 이런 프로세스를 만들어 갖고 그것들을 제가 몸소 제가 직접 혼자 튀기고 배달하고 콜센터와 공조하고 이런 형태로 서비스를 만들어내면서 치킨 시장의 문제 본질에 접근한 서비스로 시장에 다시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문제 본질을 알고 있고 KT와 그냥 피자 시장에 비춘 서비스를 만들었고 하다 보니까 본질에 가까운 본질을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가 결국은 이기거든요. 그래서 치킨 시장 같은 경우는 정말 거의 20개의 사이트에서 거의 전승을 거둘 정도로 굉장히 압도적이었습니다. 초기 시장에 저희가 진입을 잘했고 그 진입은 결국 경험을 기반으로 한 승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렇게 이제 성공을 거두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accelerating이라는 국내에선 좀 생소한, 늘 제가 보니까 이 벤처 기업 필드에서 새로운 분야를 개척했는데 이제 본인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이제 후배 벤처, 그러니까 스타트업 후배들한테도 본인의 노하우를 하기 위해서 회사에 별도 그 부서를 만들고 accelerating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것도 잠깐 좀 얘기해 주실래요?
네. 네. 2012년이었는데 제가 원래 이제 나름 그냥 기독교 정신의 사회환원 활동으로 영화를 연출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화를 연출하다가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도 이제 크리스찬이셨는데 전화성 대표가 영화를 연출해서 이렇게 사회 약자들을 기독교 정신을 대변하는 것도 유의미하다, 의미는 있는데 몇 명이나 보냐 영화를. 그보다 더 의미 있는 일은 스스로의 경험을, christian 기업가로서의 경험을 후배 기업들한테 좀 알려주고 그리고 투자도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가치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그렇더라고요. 제가 정말 잘하는 게 뭔가 누군가를 돕는다 그러면 영화를 연출해 돕는 것보다 제가 잘하는 기업 활동, 기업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형태로 돕는 게 훨씬 좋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accelerator를 시작을 하게 됐고 2012년도에 시작했었을 때는 저희도 뭐 accelerator라는 단어 자체가 저희가 생소했었으니까 그때 뭐 도와준 기업들이나 투자한 기업들은 그렇게 성공한 기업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뭔가 교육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어냈고 또 푸드텍이라는 전문 분야에 집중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2014년도부터 저희 프로그램과 함께한 기업들은 성공한 기업들이 몇 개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프로그램을 거쳐간 기업이 이제 100개가 넘었습니다. 한 107개 정도 되고요. 그 중에 저희 19개 기업에 투자를 했는데 이미 뭐 폐업을 한 기업이 5개나 되죠. 5개나 되는데 그 중에 2개 기업은 그래도 회사 가치 100억 이상의 회사 가치를 인정받고 그 외자 유치도 하고 이렇게 성공적인 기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노하우를 잘 발전시켜서 앞으로도 이 accelerating 활동을 계속 해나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굿티비와 카이 글로벌 청년 창업 스쿨에서 공동 주관하고 있는 글로벌 청년 창업 오디션 시즌 1이 있습니다. 멘토로도 참석해 주시고 또 그 참석하는 스타트업들한테 강의도 해 주실 건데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도 이번에 새로 이제 우리 굿티비에서 하는 이런 그 accelerating 프로그램은 그래서 저 기독교 christian 리더십에 기반으로 한 accelerating과 저는 좀 더 다른 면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뭐 일반적 accelerating 멘토링 할 때 뭐 합력의 선 이런 얘기 못 하잖아요. 막 힘들어 죽겠는데 합력의 선을 이루실 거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부분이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그 accelerating 멘토링을 할 때 그냥 저는 이제 christian 기업인으로서 그래도 확고한 신념 아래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그걸 빼고 얘기하니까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같은 christian 기업인들 사이에 멘토링이라 한다면은 근본적인 정신을 공유하면서 멘토링 하니까 그런 성공 사례는 저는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글로벌 청년 창업 오디션 시즌 1에 참가하는 우리 후배 스타트업들에게 필요한 조언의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 뭐 사업 아이디어 발굴, 그다음 시장 진입 이 두 가지가 전 제일 어렵다고 보거든요. 사업 아이디어 발굴. 사업 아이디어 발굴을 할 때 그 christian 기업가라 하더라도 기도만으로 사업 아이디어 발굴은 되지는 않습니다. 결국 시장에 대한 경험, 시장에 대한 경험을 통해서 이제 발견한 시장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좀 쏟아야 될 몰입, 그리고 이제 철저한 그 STB 분석에 따른 시장 진입 전략, 이 여러 가지 좀 필요 조건들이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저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좀 많이 멘토링을 하는 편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사업 아이디어 발굴과 시장 진입 전략에 대해서는 좀 철저한 분석과 준비가 필요하다. 좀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제가 멘토링 하더라도 그런 측면의 멘토링을 좀 해나가고 싶습니다.
이번에 참가하는 그 후배 스타트업들한테 키포인트를, 팁을 하나 주신다 그러면 어떤 팁을 하나 주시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창업, 그래서 너무 추상적으로 창업 분야를 넓혀서 생각을 사고를 한다기보다는 내가 제일 많이 경험하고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뭔가 불편함에 대한 문제를 정의하려는 그런 습관을 좀 기르시면은 좀 더 창업을 위한 사업 아이디어 발굴에 좀 쉬운 디딤돌 같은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가졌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로 비즈니스를 열게 하셨지만 그 안에는 부단한 노력과 험난한 광야 시간이 있습니다. 오늘 그 어려운 청년 창업 시절에 카이스트 벤처 1호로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기업을 통해서 지금 얼마나 큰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는지 오늘 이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께 대한 영성뿐만 아니라 우리 CNT테크의 전화성 대표처럼 비즈니스의 전문성과 비즈니스의 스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노력을 통해서 귀한 기업을 통해서 사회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래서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기업들이 CNT테크뿐만 아니라 CNT테크가 모토가 되어서 더 많은 christian 기업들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귀한 기업이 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